2021년 1월 5일 소한 때 병을 예언할 수가 있다고 그랬죠. 근데 오늘 소한 때 보니까 그 2020년 소한 때보다는 오늘 2021년 소한이 오히려 더 추워요. 그리고 더 쌀쌀하고요. 2020년 소한 때는 눈이 안 내리고 날이 포근했고 비가 내렸거든요. 그 다음에. 그런데 2021년 1월 5일 소한 때는 오히려 많이 춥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계곡에 와서 확인을 하려고 왔어요. 확인을 하려고 이제 이 얼음이 얼었거든요. 2020년 소한 때는 이렇게 얼음이 안 얼었어요. 포근했고요. 그래서 얼마나 얼음이 짱짱한가를 이 돌을 한번 던져 볼게요. 이렇게 단단한데요. 이 정도면 올라타도 되겠죠? 한번 올라타 볼게요. 빠지면 안 되는데. <laughs> 빠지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이렇게 지금 현재 개가 개발자국이 있어요. 개발자국. 개발자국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얼음에서 뛰어볼게요. 이렇게. 예. 오늘 이렇게 촬영하는 이유는 뭐가 있냐면, 코로나가 언제 없어질 것인가. 일부 그 무속인이나 예언할 수 있는 자들은 그냥 막무가내로 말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 2021년 다행하게도 1월 5일 소한 지금 많이 춥거든요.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데 지금 달달달 떨면서도 참고 하고 있어요. 한 해 병을 볼 때는 꼭 소한을 보라고 제가 이미 말씀드렸죠. 다행하게도 코로나는 2021년에 끝나요, 이제. 그런데 조금 더 가야 되겠죠. 그리고 코로나 면역 현상이 더 높아져야 돼요. 그래야지만 이 병이 다 끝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2021년 소한이 추웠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는 2021년에 종식이 돼요. 축하드려요. 대한민국 국민 조금만 더 참으세요. 그럼 코로나는 다 없어지게 될 거예요. 오늘 많이 춥거든요. 그리고 소한을 기점으로 1월 7일 날 엄청 춥대요. 한파가 들어온대요. 서울은 영하 17도까지 내려간대요. 온도가 많이 내려가야지만 병이 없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래서 항시 세상을 내다보고 예언하는 자들 제발 부탁이에요. 소한을 보지 않고 예언하지 말라. 꼭 소한을 보고 병을 예언하는 거예요. 소한을 보고 병충해, 나무 뿌리병, 한 해 농사가 어떻게 되는가 예언하는 거예요. 이게 공자님께서 유교에서 5000년 전통 역사에서 우리 조상들이 경험 속에서 만들어낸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유교 약사생불사는 유교를 근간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절을 통해서 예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예언하는 자들 소한을 보고 꼭 예언하세요. 지금 얼음 빙판인데 지금 여 밑에는 얼음이거든요. 이렇게 얼음. 옛날 같았으면 막 썰매 타고 막 이랬을 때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아주 좋잖아요. 이렇게. 예. 그렇기 때문에 소한, 이번 소한은 너무 추워요. 그래서 2021년 내는 이 병이 이제 사라지는 해가 될 거예요. 예, 국민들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으셨어요. 그런데 앞으로 코로나가 더 진행이 돼야 돼요. 거의 항시 기점은 5월달, 음력 5월이니까 양력으로 거의 한 7월달이 돼요. 이번에는 7월달 정도에 코로나가 많이 없어지게 될 거예요. 그때 국민들은 이 몸 자체에서 면역성을 다 갖고 계셔야 돼요. 예, 이제 가시죠. <laughs> 예. 2021년 1월 5일 소한이에요. 이 소한이라는 것은 가장 기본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? 옛 어른들, 옛 조상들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? 2020년에 제가 소한을 보고 우리나라에 병이 들어온다라고 이미 예언을 했죠. 그리고 소한이 들어오면 병을 볼 수가 있어요. 병. 가장 기본이 병이에요. 그 다음에 뭘 볼 수 있을까요? 소한을 봤을 때.
농사 짓는 거요.
그렇죠. 소한을 보고 농사를 보는 거예요. 농사. 식물병을 말하는 거예요. 식물. 우리 조상님네들은 소한을 보고 한 해 인간들이 걸릴 수 있는 병과 그 다음에 농사에 있어서 식물병을 볼 수 있는 거예요. 소한이 추워야 되거든요. 소한이 따뜻하면 그 해는 병충해가 심해서 이 수많은 병균체가 식물의 뿌리를 죽이고 그 다음에 이파리에 병을 만들어서 농사를 못 진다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흉년이 들어요. 그럼 한번 예를 들어보면 제가 2020년에 농산물에 뿌리병 걸린다고 그랬죠. 그때 보면 소한 때 날이 맑았고 그 다음날 날이 너무 북해서 비가 내렸어요. 그것은 곧 무슨 뜻이냐면 곧 뿌리에 냉해 피해가 입는다는 뜻이에요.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나무가, 저는 그림 잘 못 그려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눈이 많이 내리게 되면 여기에 눈이 쌓이게 되면 보온 역할을 해요. 그런데 눈이 없으면, 이 눈이라는 조체가 없으면 그대로 흙에서 흙이 그대로 유지가 되거든요. 눈이 있으면 일정한 온도가 형성되지만 눈이 없으면 일정한 온도가 형성이 안 돼요. 그러면 이 냉해가 이 뿌리까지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뿌리를 죽여버려요. 근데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식물이 건강하면 그 해는 병충해가 없어요. 인간들한테도. 그런데 식물이 잘 죽고 식물들이 이상하게 병사가 많이 생기면 인간들이 병이 잘 걸려요. 대장금 보셨죠? 감기병이라고 해서 대장금을 의미했는데 대장금이 그게 바로 채소에 걸린 병이다라고 찾아낸 거 보셨죠? 그게 바로 소한병이라는 거예요. 소한 때 생기는 병이요. 소한이 춥지 않으면 뿌리는 땅 밑은 병균이 많아져요. 그리고 냉해 피해가 심해서 모든 채소나 식물들은 이파리 뿌리가 약해져서 병이 잘 걸려서 죽거든요. 그럼 사람들은 먹을 게 없으니까 그거를 또 캐서 먹자니요. 그러면 바로 식물에 의해서 채소에 의해서 생긴 병이 인간 몸으로 들어가서 그 한 해는 인간들이 병이 많이 생긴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래서 소한을 보고 항시 병을 보는 거예요. 자체가. 그래서 항시 말씀드리지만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미래를 예언하는 방법, 병을 예언하는 방법이 여기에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래서 2021년 1월 5일 오늘 많이 추워요. 그리고 일기예보가 토요일까지 서울을 기점으로 영하 17도까지 내려간다고 했거든요. 영하 17도까지 내려가면 겉에 나온 거 만만하게 보고 나온 모든 병균들은 다 죽는다는 얘기예요. 바로 이것 때문에 미래를 예언하는 자들은 앞으로 인간들의 병이나 전염병이나 아니면 식물병이나 이걸 확인할 때 꼭 소한 때 추위를 보고 예언을 하세요. 그리고 이건 유교법이라고 하세요. 명심 또 명심하세요. 유교 거 쓰면서 당신네 종교 거라고 하지 마시고요. 이거 실제 엄청나게 창피한 일이거든요. 그래서 아까 그 계룡산 자락에서 유튜브 촬영할 때 보면 물이 얼었지요. 제가 뛰어도 얼음이 안 깨졌거든요. 그러나 너무 추운 건 아니었어요. 너무 추웠다면 코끝이나 귀끝이 얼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춥지는 않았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 병균들, 코로나 병균들이 어느 정도 없어지고 다는 안 없어진다는 증거예요. 더 추워야지만 코로나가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러나 2021년은 대한민국 국민들 자체가 코로나 면역 체계를 기르는 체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그 면역 체계에서 이겨난 사람만 다 살아남는 거예요. 그것만 명심 또 명심하신다면 이 소한을 보고서 모든 걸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예지를 기를 수가 있어요.